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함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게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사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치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네, 계속해서 이제 에베소서 3장에 보니까 바울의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나와 있죠. 점점점점점점 하고 나와 있으면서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 세 서신을 뭐라고 얘기하죠? 옥중서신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갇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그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죠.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경륜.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경영이죠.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걸 말하는 거죠. 그게 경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기업이 어떤 물건을 팔기 위해서 무엇인가 계획을 세우고 어떤 일들을 하고 하는 것들, 그래서 예전에는 무조건 하여간 물건 팔아서 이익 만드는 것만 그런 목표였다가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죠. 지금은 뭐 물건 좋다고만 선전해가지고 물건이 잘 팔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기업이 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 기업은 뭐 정직한 기업이다. 우리 기업은 굉장히 사회에 공헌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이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같은 것 요새 많잖아요. 뭐가 텔레비전을 사도 똑같은 게 많이 있고 냉장고를 사도 똑같은 게 많이 있는데, 듣다 보니까 이 회사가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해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사게 되죠. 물론 물건이 좋아야 되는 건 기본이죠. 사회에 많은 일을 하는데 고장이 잘 난다 이러면 사지 않죠. 근데 이제 다 같이 좋은 물건인데 이런 일들을 한대. 나는 이 이미지가 좋아. 막 그냥 뭐 삼성 그러면은 그 중국에 가면 삼성이 중국 회사인 줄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이렇게 많이 퍼져 있으니까. 또 뭐 굉장히 그 뭐 가면은 이제 LG 뭐 이런 데 보면은 바깥에 이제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 LG 이렇게 써져 있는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외국에. 뭐 그냥 굉장히 그런 어떤 신뢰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하여간 그런 어떤 경영들, 그런 어떤 뭐 전략, 그 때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일들, 그게 이제 하나님의 경륜이 되겠죠. 그 은혜의 경륜. 이제 그 때가 찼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용서함 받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 비밀을, 그 계시를 그 비밀을 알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복음을 가지고 복음에 대해서 썼으니까 너희가 알 것이다. 내가 그 비밀을 알게 된 그 사실을 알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참 이것은 놀라운 일이고 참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비밀을 가지고 계셨고 그런 경륜이 있으셨는데 그것이 예수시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이렇게 딱 끼워 맞출 수 있었던 사람, 예, 바울이죠. 바울밖에 없죠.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아라비아 사막에서 그리고 자기의 고향인 다소에서 오랜 기간을 사실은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그 준비하는 동안 깨달았던 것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제 저는 이제 슬쩍 이제 묻어가는 걸로, 내가 정말 이 박사 과정을 10년을 넘게 하게 된 것도 이것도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이제 위로하고 <laughs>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바울이 깨닫는 것처럼 그렇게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에게, 선지자들에게 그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는 나타내지 않으셨다가 이는 이방인들이 이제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기서도 이제 계속해서 나왔던 함께라고 하는 것, 거의 함께가 나오면 그냥 한 단어예요, 사실. 함께 후사, 함께 지체, 함께 약속 참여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함께 동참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에 함께 상속자, 약속에 함께 지체, 약속에 함께 동참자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우리에게 더 직접적인 거예요. 지금 뭐 말 자체는 약간 뭐 이렇게 말끔하지 않죠. 깔끔하지 않고 좀 그렇지만 의미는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이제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 이방인들도 함께 지체가 되었다. 이방인들도 함께 동참자가 되었다. 무엇에 대해서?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모든 경륜을 약속으로 사실은 우리에게 알리신 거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언약이라고 얘기하셔서 하나님의 모든 경륜을 이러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언약을 통해서 알리신 것이에요. 물론 뭐 자세하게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움직이셨는데, 그런 어떤 경륜에 따라서 이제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에 함께 상속자가 되고 그 약속에 함께 지체가 되고 그 약속에 함께 동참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함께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에베소서를 완전히 꿰뚫고 있죠. 이 함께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 이 접두어와 를 통해서 단어가 만들어진 게 에베소서가 제일 많아요. 예. 지금까지 몇 가지입니까? 우리가 지금 2장에서만 벌써 4개, 지금 여기서 3장에서 3개, 뭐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것으로 보아가지고, 이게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사실은. 예. 한 100단어, 200단어, 그렇게 되지 않아요. 여기서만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거죠. 이 에베소서에만. 이거 에베소서에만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은 결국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를 그만큼 강조하고 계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로마서를 보면 로마서 10장 이제 9절, 10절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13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누구든지 주의 이름, 거기서 당연히 그 주의 이름은 예수 이름이죠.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할 때에 그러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까지 얘기한 게 그 전에 9장, 8장, 몇 장까지, 7장까지인가? 이 계속해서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그 전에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유대인의 구원과 이방인 모두의 구원이 이제 공통 분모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 공통 분모가 무엇이냐? 바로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정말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그 정말 내가 뭐 구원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민족이 구원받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열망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가서 결론처럼 제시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구원의 공통 분모는 바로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 이름이 결국 공통 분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도 그렇죠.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뭐 결과적으로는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함께 상속자 되고 함께 지체되고 함께 동참자 된다. 약속의 그 언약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된 그 언약의 동참자, 상속자, 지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복음이 이렇게 귀하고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이 이렇게 강한 것을 알았으니, 사실 사도 바울 보면은 계속해서 자기네 민족에게 먼저 복음 전하잖아요. 뭐 전도 여행 가가지고도 자기네 민족이 먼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었다는 것은 어떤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이방인들에게까지 뻗쳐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원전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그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시려고 하는 것인데, 이 이방인들을 이제 부르신 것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구약을 그렇게 다시 보면 계속해서 이방인들이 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방인들이 주의 이름을 바라려 한다, 뭐 소망합니다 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그런 비밀의 경륜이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제 드러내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드러내시느냐? 이제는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비밀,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있는 자로서 교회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 너무 분명하죠. 교회는 정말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데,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알리는데 교회가 쓰임받아야 한다는 거죠. 교회의 사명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사명이 있는 거예요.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예배가 교회의 그런 어떤 모든 목적이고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그냥 예배 드리러 나왔으니까 모든 것들을 다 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명이 있어요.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받는 것이고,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가장 기본되는 예배가 있는 것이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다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이렇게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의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하나님의 그 비밀의 경륜을 알리는 그 사명을 교회가 맡았으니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떤 상태라고요? 갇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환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런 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그만큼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우리가 교회가 점점 그 개념이 약화되고 있죠. 그냥 단순히 예배 드리는 곳, 예식의 장소 뭐 이런 것들로만, 예식이라고 해서 결혼 예식 말고요. 그냥 예배의 장소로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 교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러한 어마어마한 사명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명 목사 혼자 해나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 성도들에게, 성도들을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성도들이 이루어 나가야 할 일입니다. 에베소서가 이것을 굉장히 강력하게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우리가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 새벽 예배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다들 너무나 감사하게도 보시면 아멘 아멘 하고 하시는데 그냥 그것으로만 그쳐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카톡방이 하도 많으니까 무슨 얘기가 오면 그냥 아무것도 남기지 않으면 또 이상하니까 이모티콘 하나 이렇게 달랑 남겨가지고 그냥 내 표현을 다 했다 라고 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 그런 이모티콘 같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실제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최선을 다해서 이루어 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가를 우리 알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경영해 오시던 모든 일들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다 이루어진 것 우리가 보았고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향해서 교회에 맡겨주신 하나님의 그 비밀의 경륜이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어떤 때는 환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어떤 때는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그것이 다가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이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어도 우리 예일중앙교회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우리 성령님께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